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구 가창 쪽에 있는 스파밸리에 왔어요. 스파밸리가 그 여름에는 뭐 많이 들어봐가지고 알았는데 겨울에도 이제 따뜻한 물 나와가지고 온천풀 해가지고 또 운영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도착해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가봅시다.
사람 많네.
오, 나름 정글처럼 인테리어 잘 해놨다. 아마존. 빠라바밤. 어우, 추부라. 감기 걸리기 딱 좋네. 예.
뜨거워라.
<laughs> 나가는 거야? <laughs> 뭐야?
너무 뜨거운데? 좀 놀아야겠다.
알았어.
튜브랑 있어야겠다 이거. 우리 나중에 튜브랑 이런 것도 좀 사놓자.
튜브?
여름 놀고 하게.
아, 집에.
어. 맨날 여기 와서 빌리고 하면 돈이 그것도 돈이니까.
맞지, 맞지. 근데 이 정도면은 그냥 집 앞에 목욕탕 가면 될 것 같다. <laughs> 집 앞에 사우나 가면 냉탕도 좀 넓거든. 가보자. 노천탕이 많네. 괜찮노?
우와.
오, 괜찮다. 진짜 야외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데가 많이 없는데 겨울에 이렇게 바깥에서 온천하는 게 낭만이지. 어. 오, 한 바퀴 도는구나.
이제
가자. 오, 여기가 제일 재밌네. 오늘 하루 종일 밥 먹고 여기서 놀아야겠네.
멀미 날걸 이제 나이 먹어서.
아, 따뜻하이 죽이네.
드디어 탈출.
밥이나 먹자.
밥 개짤 것 같은데요?
이게 무슨 맛이지? 라면 맛이긴 한데. 아, 괜찮나?
맞지? 편백 냄새가 너무 좋아.
필리핀식이야.
핀란드 병신아. 또라이가 이거.
아, 필리핀인 줄 알았네. 알았어.
병신.
이제 스파밸리에서 놀고 나왔거든요. 잘 놀다 나왔어요. 뭐 생각보다 그 풀도 많고 찜질방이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한 두 시간 정도 놀고 나왔는데 좀 힘, 힘은 들지만 <laughs> 돈값은 했지 않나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이 스파밸리 바로 옆에 네이처파크가 있거든요. 주차장도 같은 곳에서 주차를 해요. 그래서 지금 세 시 반인데 그 네이처파크 또 세 시 오후부터 사용하는 오후 이용권이 있어서 그게 또 구천구백 원 하더라고요. 그게 만 원도 안 하니까 그냥 한번 온 김에 갔다 가려고요.
여기 먹이 있네, 이렇게.
아, 여기서 사가지고 가는구나. 얘, 얘네들 어, 얼마예요?
요거 먹이 바구니 요건 오천 원이에요.
네. 어, 괜찮네. 그 뭐야, 닭날개 같은 것도 여기서 사는 거예요?
아, 그거는 맹수관 쪽으로 가셔야 돼요.
아, 거기서 판매를 따로 하는 거예요?
네네.
아, 잘 돼 있네. 이야, 씨, 이거 외제차 다 주차해놓고 이거 딱지 끊어야겠네. 동물원 입구. 대박. 고슴도치 같은 거. 이게 뭐지? 쟤는 뭐야?
얘가 카피바라네.
큰 친구들이 카피바라고요. 작은 친구들은 들어오셔서 얼굴 쪽 피해서 한번 만져보세요.
만져볼래?
선생님 완전 난 무서워.
나도 무서운데. <laughs>
순하고 사람 별로 안 무서워해서 풀어놓고 키우고 있어요.
음, 어, 신기하다. 대박.
오, 진짜 크다.
초식 동물이죠?
네, 초식동물이고 설치류 중에 제일 큰 설치류예요.
네. 아, 잘 먹노. 많이 물어 해. 부족하면 더 시키고. 음, 못 올라가노. 어, 죄송합니다. 어, 괜찮아, 괜찮아. 와, 근데 여기 괜찮네.
교감, 진짜 교감.
음, 애들 좋아하겠다. 음, 나 요렇게 풀어놓고 하니까 이게 좋네. 뭔가 애들이 좀 자유로워 보여서.
응.
음, 진짜 잘 해놨다, 요렇게 싹.
응. 얘들이 놀 수 있게 이렇게 놨네.
그러니까. 대박. <laughs> 귀엽노. <laughs> 뭐야? 우리, 야, 너무 귀엽다.
야, 얘들 왜 이렇게 쫓아왔어? 거기 그냥 나올라? 나오지 마.
나오지마, 나오지마. 나를 따르라.
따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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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른다.
<laughs> 나를 따르라.
따른다.
귀엽다. 진짜 귀엽네. 안녕. <laughs> 미안해, 밥이 없다, 얘들아. 와, 진짜 스파밸리 때문에 왔는데 이게 난 네이처파크가 더 좋다.
어. 얘들 너무 귀엽다. 얘들 얘 갈고리가 이렇네.
털이.
어, 이렇게 이렇게.
안녕. 안녕하세요. 악수할까? 우리.
아, 얘들 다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끔 길게 놨네.
음. 똥 많이 싸놨네. 쥐다, 쥐. 얘는 진짜 쥐잖아. 뭐야? 야생 쥐 아니야, 그냥? 쥐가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 뭐야? <laughs> 대가족이고. 다신가be.
괜찮다. 딱 길대로 코스대로만 가면 되니까 이게 편한 것 같다.
음, 찾아가 안 되고 뭐 지도 찾고.
어, 뭐 어디 갔다가 어, 어, 나중에 왔을 때 아 저거 봤을 때는데 이런 게 없을 것 같긴 하네. 동키! 커피 한잔 할래?
진짜 많이 먹나 보네.
저기요, 저기요.
통통하노?
뭐 먹니? 사료 먹니? <laughs> 라꿍! 안녕, 너구리.
아, 귀여워.
안녕. <laughs> 귀엽노. 산고양인가? 산고양이세요? 누구세요? 여긴 애기들 데리고 와도 좋고 데이트 코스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.
우리 또 데이트 중이야?
우리는 데이트 중입니다.
하하.
동절기 겨울에 확실히 안 하는 게 많다. 음, 봄에 와야 됩니다. 예, 겨울에 오지 마시고, 겨울에 오시면은 좋겠지만 봄에 오세요. 또 왔다 씨.
구독 아.
또 왔다. 꼬리를 한 필지도. 직, 직, 복, 복, 직. 흑표범이네.
야, 근데 얘는 뭐 쫄지도 않네.
대박.
안에 있는 걸 아나 봐.
봐봐, 망탱이 앉아 있어봐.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. 바로 왔잖아.
헉, 진짜?
<laughs>
맞다. 아, 지나가는데? 그냥 이 새끼 뭐야 하는
덮쳐줘 제발. 나를 덮쳐.
아니, 눈 껌뻑껌뻑거리면서 그냥 쳐다보는데?
응? <laughs> 귀엽네.
만진다. 빵태 머리 끓는다.
<laughs> 저 인터뷰 좀 할게요.
얘도 유튜브에.
내보다 구독자 많겠지. 음, 냄새야.
계속 쳐다보는 거 봐.
<laughs> 미어캣. 몽구스. 짝짓기 한다. 화이팅! 얘네들도 번식력이 좋은가 봐. <laughs> 이마 있노. 우와, 백공작이다.
음.
<laughs> 씨.
<laughs> 그거는 못 지나간다.
<laughs> 공작 빠시고.
아저씨가 욕할 만했노.
<laughs> 무섭노.
이거는 못 지나간다.
뭐야 이거. 몇 마리야? 저기 좀 지나가도 될까요? 갈게요. 다음에 뵐게요. 안녕하세요. 오호호호, 드디어
운다. 우와.
풀어놨나? 오, 사자다. 사자가 말 말랐노?
그니까.
쓰러지는 거 아이가?
룩셈부르크? 이거 너무 말랐다. 오야노. 여기도 한 두세 시간 정도 보면 딱인 것 같네. 플레이 가든. 진짜 여기는 애기들 데리고 오면 하루 종일 알아서 잘 놀겠다. <laughs>
우와.
귀엽노. 트리케라톱스. 이제 얼굴이 다 얼어붙다. 말이 안 나온다. 발음이 안 나온다. 발음이. 발음이 샤브샤브. 엥? 얘 살아있는 거야? 죽, 살아있네. Black swan.
우와.
Hey, black.
눈 개빨개.
흑곤이네.
고니?
반갑다.
호주의 특산종이래.
Black swan. 어, 인터뷰 좀 잠시 하고 가겠습니다. 잠시 인터뷰 좀 할, 예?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. 어, 네네. 시끄럽네. 알 지키나 보다.
음.
음, 끝이네.
음.
끝입니다. 오늘 당일치기 스파밸리랑 네이처파크까지 했는데 나름 볼 것도 있고 할 것도 있고 그랬습니다. 지금 날이 추워가지고 조금 제한적인 게 있었는데 날이 좀 풀려서 봄이나 여름쯤에 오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잘 놀고 갑니다. 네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뿅!